요한복음 9장 1절로 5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려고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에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 말씀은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 된 사람에 대하여 제자들이 질문하였고 거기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보게 되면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길을 걷고 있었는데요. 그때에 한 맹인, 곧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 된 시각의 장애를 입고 태어난 그 사람, 그리고 뒤에 보게 되면 이 사람이 이제 거린이었다라고 말하는데요. 이곳에서 이제 구걸을 하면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먼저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그 사람을 보셨다, 즉 주목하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이 사람은 눈이 시각이 정상이 아니었기 때문에 앞을 볼 수 없어서 이 사람은 예수님을 볼 수 없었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알 수 없었으며 또 예수님께 자신을 고쳐달라고 부탁할 수도 없었지만, 그러나 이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주목하고 계셨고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시며 또 고쳐주실 마음을 가지고 이 일을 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한 사람을 주목하셨다. 길을 가다가 그 사람을 쳐다보시고 그 사람을 계속 주목하시는 이 행동은 어떤 의미에서는 바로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 대해서 무엇인가를 목적하시고 행하시려고 하시는 그런 뜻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며 바로 이 사람을 고쳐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누군가를 주목하신다는 것은 정말 복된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누군가를 이렇게 주목하시면 바로 그 사람에게 선을 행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은 악을 행하고자 어떤 사람을 바라보시거나 그를 주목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비록 악인이라 할지라도 죄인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 선을 베푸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하여 이와 같이 주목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목하시고 또 우리를 바라보시고 또 우리에게 이와 같이 행하신다면 정말 그것은 복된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사람들이 누군가를 주목한다는 것, 그것은 어떤 때는 좋지 않은 결과를 얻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사람은 본성적으로 악하기 때문에 누군가를 주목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 선을 행하기보다는 악을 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즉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돕기 위해 주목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 사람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바라볼 때가 많고 또 그 사람에게 어떤 때는 악을 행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도 바로 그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면서 고치기를 원하여 바라보고 계셨지만 그러나 제자들은 다른 마음을 가지고 이 사람을 주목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제자들이 물어 가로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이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바라보시는 관점과 전혀 다른 관점으로 제자들은 이 사람을 주목하고 있었는데요. 즉 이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시각의 장애를 입고 어려운 상태로 태어난 것은 그 사람이 죄가 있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그 부모가 죄가 있어서 이렇게 태어난 것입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즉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거나 또 이런 심각한 상태에 있게 되면 마치 그 사람이 문제가 있는 것처럼 그리고 그 사람을 판단하고 평가하려는 그런 잘못된 모습을 보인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즉 자기보다 더 잘나거나 멋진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되면 시기심이 발동하고 어떻게든지 그 사람에게부터 문제점을 발견하여 그 사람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그런 악한 본성이 우리 안에 작동할 뿐만 아니라 자기보다 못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의 그 상태가 왜 문제가 있는지 그런 것을 지적하거나 또 그 사람의 그 상태가 당연한 것처럼 여기려고 하는, 그래서 누군가를 판단하고 평가하여 자신을 더 높이려고 하는 그런 잘못된 의식이 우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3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서 된 일이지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악한 생각을 가지고 이 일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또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이 모든 일들이 진행되고 있고 또 이 일이 바로 그 뜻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오해하지 않을 것은 지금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죄도 아니고 또 그 부모의 죄도 아니다라는 이 말은 그들이 죄가 없다는 말이 아니며 모든 것은 다 죄로 말미암은 것이며 바로 이와 같이 우리가 어떤 의미에서 장애를 입거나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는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여 그 죄의 결과로 말미암은 것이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 또는 그들의 죄를 주목하시기보다는 하나님의 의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주목하시며 그것을 드러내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4절로 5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뒤에 가서도 살펴보겠지만 바로 예수님께서 지금 이 사람을 주목하시고 또 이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신 이유는 앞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심이며 바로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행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을 행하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며, 바로 이 사람의 눈을 띄워주실 뿐만 아니라 뒤에 가서는 이제 영적인 눈을 띄워주셔서 그로 구원을 받게 하시는 이런 놀라운 행사를 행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비록 그가 죄인이라 할지라도 또 그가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를 불쌍히 여기시며 그 죄를 사하시고 그를 의롭다 하시며 영화롭게 하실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바로 그 생명의 빛, 세상의 빛을 비추시며 영광을 나타내시는 일을 행하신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으며, 또 뒤에 가게 되면 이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이 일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공격을 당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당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 일을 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먼저 사람들은 할 수 있는 대로 악을 행하고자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또한 예수님께서는 할 수 있는 대로 선을 행하시는, 아니 선만 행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으며, 우리도 주님을 닮아서 할 수 있는 대로 선을 행하는 대로 나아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즉 우리에게 주신 선한 본성, 바로 거듭난 본성을 가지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성령 인도하심 가운데 무엇을 행하든지 또 누구를 바라보든지 하나님의 뜻을 주목하고 그 영광을 생각하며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복음을 증거하며 그들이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도록 이끌고 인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행해야 할 일이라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여기 본문에서 제자들이 이 맹인된 사람의 죄 문제를 말하고 그것을 언급하고 있는 이유는 정말 이 사람의 죄를 걱정하거나 또 자신들의 죄 문제를 돌아보기 위해서 그 말을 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사람을 죄인 취급하고 그로 하여금 자신들은 의롭다는 식으로 자기의 의를 드러내기 위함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렇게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났거나 이렇게 어려운 상태에 있게 되면 마치 그 사람이 죄를 범한 것처럼 그 죄 때문이라고 말함으로써 자신들은 정상인이고 또 이런 장애를 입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기들은 죄가 없다는 식으로 이와 같이 말하고자 함이었음을 알게 되는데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죄대로 우리의 죄악대로 우리에게 행하시고 대우하셨다고 한다면 모든 사람이 다 이와 같이 맹인으로 태어나야 마땅할 것이며, 우리가 이와 같이 멀쩡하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이유도 우리의 의 때문에, 우리가 선하고 옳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실 우리의 죄에 대한 대가는 이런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지옥 형벌, 영원한 멸망이라는 것을 알게 되며, 우리의 의의 대가는 이 세상에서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천국, 하늘의 영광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잘 되든 못 되든 그 모든 것들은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어진 것이며, 우리의 영원한 비참과 우리의 영원한 영광은 하늘에 있고 또 영원한 비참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른 사람의 죄를 통하여서도 사실은 우리의 죄를 살펴보고 다른 사람의 죄를 볼 때에 나의 죄를 돌아보면서 자신이 회개하는 대로 나아가는 일이 있어야 할 것이며, 또 우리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고 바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그 놀라우신 복음의 은혜와 영광을 자랑하고 그것을 높이는 대로 나아가는 것이 마땅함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항상 우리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떤 죄인인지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따라서 회개하고 돌이키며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의의 수준이 무엇인지를 주목하면서 그 영광을 따라서 주님을 닮아가며 그 빛을 발하며 순종하며 하나님의 의를 높이고 그 영광을 드러냄으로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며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요 또 예수님의 제자임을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함께 믿음 안에 바르게 서서 나가도록 은혜 베푸시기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이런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시며 또 믿음으로 한 날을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렇게 다시금 새날 새 아침을 시작하며 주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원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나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정말 오늘은 주일을 맞이하여 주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며 영광 돌릴 때에 예배를 인도하시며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의 능력과 건강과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진리의 말씀 복음이 담대히 선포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우리 어린아이부터 시작하여 노인까지 모든 성도들이 그 말씀을 통하여 거듭나고 변화되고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고 자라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해주셔서 정말 하늘의 안식과 기쁨을 누리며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교제하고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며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육신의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그 어려움의 때를 믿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며 그 상한 심령을 위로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연약한 육체도 강건케 해주셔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주를 더욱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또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나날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